파이널 모의고사 일 회 이십사 번 서술형 문제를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원기둥 안에 원뿔과 구가 꼭 맞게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각각의 부피의 비를 구하래요. 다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를 R로 놓고 각각의 부피를 구하는 공식을 이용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해봅시다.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원기둥의 부피는 일단 밑넓이가 얼마죠? 반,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라고 하면 높이는 이알이 되는 거니까 밑넓이가 얼마? 파이 r 제곱. 그 다음에 높이가 이알이니까 계산하면 이 파이 r이, r이 하나, 둘, 세 개, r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죠? 다음 원뿔의 부피를 구해봅시다. 자, 원뿔의 부피는 구, 아, 원기둥의 어, 뿔이니까 삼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삼분의 일에 원기둥의 부피인 이 파이 r 세제곱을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삼분의 이 파이 r 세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음 구의 부피를 한번 구해봅시다. 자, 구의 부피는 공식대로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죠. 이때 구하는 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대 삼분의 이 대 삼분의 사 대 삼을 곱해주면 육 대 삼 곱해주면 이 대 삼 곱해주면 사. 즉 가장 간단한 자연수비로 나타내면 이로 나눈 삼 대 일 대 이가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비율은 삼 대 일 대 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공식만 알면 사실 이 문제는 어렵게 쉽게 쉽게 기술할 수 있는 그러한 서술형 문제가 되겠습니다.